최근 오월 달에 새롭게 리뉴얼된 체험형 관람시설인 서울랜드 앨리스 원더하우스에 다녀왔습니다. 예전에 이 자리에 있던 착각의 집을 새롭게 리뉴얼했는데요. 저희가 갔을 땐 아직 출구만 마무리 공사 중이었어요. 그래서 입구와 출구를 같이 사용했어요. 예전에 착각의 집 앞에 있던 거울은 그대로 있네요.
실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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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룩.
인증샷을 찍고 들어갑니다. 저희가 갔을 때는 아직 출구 부분 공사 마무리 단계였어요. 그래서 입구 출구를 입구에서 다 왔다 갔다 했어요. 기본 틀은 예전 착각의 집 그대로인 것 같아요. 진짜 예뻐요. 인생샷 찍기 좋을 것 같아요.
앨리스 원더박스 정말 예뻐요. 좀 천천히 갑시다.
아직 한글을 못 읽는 하이, 아빠가 대신 읽어줍니다.
이제 다음 코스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 장소로.
다음 장소로 묵, 묵.
진짜 앨리스가 된 듯한 느낌이 들어요. 바뀌어봤자 얼마나 바뀌었겠어 했는데 진짜 좋구만요. 여기는 그냥 지나가는 곳이니까 빠르게 통과해 볼게요. 반짝반짝 토끼 조명을 지나 꽃 터널로 묵, 묵. 꽃의 터널을 지나는 순간 우리의 몸이 커집니다. 엄청 크게. 모든 물건들이 작아지는 체험을 할 수 있어요. 빠르게 이동해 볼게요. 오른쪽에 거대한 꽃들이 장식되어 있고 천장도 예뻐요.
이곳에서 어, 사진 찍기 좋을 것 같아요.
옛날에 그거랑 아예 다른 거야?
머리쿵 조심조심 돌아가세요.
우리 몸이 커졌어요. 모든 물건들이 작게 느껴져요.
이동합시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 공간이 제일 좋았어요. 열쇠 구멍을 통과해야 할 시간이에요. 이곳을 지나면 또 어떤 공간이 나올까요? 지금까지 모두 만족스러웠거든요. 어? 무언가를 발견한 여보님.
체셔 고양이? 오, 터널 끝쪽에 체셔 고양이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어? 근데 바닥이 어지러워요.
야옹야옹, 난 체셔 고양이다.
기울어진 다리를 무사히 통과했습니다. 이제 시계토끼의 집으로 묵! 묵! 우와, 착시현상 조심하세요. 벽면을 가득 채운 착시 그림들 조심하세요. 공간이 왜곡되어 보여요. 영상으로 봐도 신기해요. 자, 다음 코스로 가봅시다. 이번엔 어떤 방이 나올지 궁금해요. 이곳은 내리막길이라 미끄럼을 주의해 주셔야 해요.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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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시계토끼의 거실과 침실로 가는 길이에요. 온통 초록초록한 헐크가 생각나요. 음. 어? 바카바카랑 하이가 서 있는 폼이 좀 이상한데요? 진짜 온통 초록초록한 방이에요. 그리고 경사가 제법 심하게 있어요. 천천히 이동해주세요. 달리면 밑으로 미끄러져요.
엄마, 저 누웠어요.
시계토끼의 거실은 끝! 이번엔 온통 파랑파랑 침실로 가볼게요. 이곳도 거실과 마찬가지예요. 바닥에 경사가 있어요. 이곳은 기존 착각의 집과 똑같은데 인테리어만 달라요. 저기 나무 위에 올라가서 인증샷도 찍어봐요. 천장에도 계단이 있네요. 예전 착각의 집은 낡은 느낌이 좀 강했는데 예쁘게 바뀌었어요.
이번엔 어디로 갈까요?
티파티 장소로 왔어요. 아기자기한 소품들과 그림으로 꾸며놨네요. 동화책에서 보던 한 장면을 그대로 옮겨놓은 티파티. 그리고 여기저기 숨어있는 체셔 고양이도 찾아봐요. 밀폐된 공간, 왜곡된 배경들, 경사가 심한 바닥. 몇 분밖에 안 지났는데 살짝 어지러웠어요.
이번엔 어디로 갈까요? 이번엔 어디로 갈까요?
퀸의 미로 정원이에요. 길을 잃지 않게 조심하세요. 미로의 높이는 그다지 높은 편은 아니지만 유치원생, 저학년들은 주의를 해야 할 듯해요. 어디선가 하이의 목소리가 들리네요. 똑똑이 아이가 또 체셔 고양이를 찾았어요.
어디 있나 보자.
와, 여긴 찾기 어려웠을 것 같은데 잘 찾았네요.
난 제시 고양이다. 야옹. <laughs>
여러분들도 앨리스 원더하우스에서 꼭 찾아보세요. 자, 그럼 다시 미로를 통과해 봅시다. 꼬불꼬불 정신없이 지나가요.
다 같이 시계숲으로 가볼까요?
온통 풀과 시계로 꾸며진 곳이에요. 계단이 좀 신기했어요. 그리고 하늘엔 거대한 카드가 있었답니다.
이번엔 어디로 갈까요? 야옹. 이번엔 어디로 갈까요?
이곳은 완전 새롭게 바뀐 곳이에요. 계단을 주의하세요. 높은 천장과 확 트인 넓은 공간에서 미디어 아트를 즐길 수 있어요. 지금까지 앨리스 원더하우스의 지나온 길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아이들도 너무너무 즐거워하던 곳이었어요. 바닥에도 재미있는 영상들이 많이 나와요. 이곳에서 제법 많은 시간을 보내다 왔어요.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계단이 있어요. 조심조심히 내려가세요. 카드 모양이 나올 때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이번엔 어디로 갈까요?
이곳은 두 번째 미로, 문의 미로예요. 여러 개의 문이 있고 출구로 가는 길은 단 한 곳. 네온 불빛이 있지만 살짝 어두워요. 조심히 이동하세요. 이곳도 서울랜드 사진 찍기 좋은 곳 중 한 곳. 조명이 쨍해서 이곳도 너무 이뻐요. 이제 저희 가족들은 현실의 세계로 돌아갈게요.
여러분도 꼭 한번 가보세요. 야옹. 사랑해요.